안녕하세요. 그림 유튜버 부엉이 선장입니다. 부하하. 제가 얘기해놓고도 엄청 낯서네요. 정말 바빴습니다. 사실 뭐 밤잠을 줄여가면서 이 뭔가 유튜버로서 자리를 잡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것이겠으나 그게 그렇게 뭐 말처럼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못하고 뭔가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좀 개인적으로 차단을 해버리는 좀 약간 그런 성향이 있어요. 그래서 그동안 좀 바빴답니다. 그러나 이제 마음속으로는 빨리 해야 되는데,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라는 강박감, 뭐 약간 조급함 같은 건 있었어요. 사실 뭐 누가 하라고 하는 건 아닌데 제가 뭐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시작해놓고 지지부진하게 끝난 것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 유튜브도 뭐 이런 두려움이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약간 좀 꽤 오랫동안 제가 생각할 때 뭐 좀 오래됐던 것 같아요. 오랫동안 못하다가 그래 다시 하자 하고 이제 다시 이제 카메라도 켜고 이제 그림을 그리기로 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동안 그림도 못 그린 거예요. 사실은 제가 이 유튜브의 목적이 유명한 유튜브가 되어서 돈도 벌고 유명해지자 이런 거보다는 그림을 꾸준하게 그리고 싶다 라고 저의 어떤 유튜브의 목표를 밝혀드린 적이 있죠. 그래서 그런기 때문에 유튜브를 못했다는 건 그동안 이제 그림도 못 그렸다는 뜻인 거죠. 드디어 이제 오늘이에요. 오늘 제가 오일 파스텔을 구매를 했습니다. 네이버 쇼핑을 이용했고요. 얼마였더라? 예, 정가가 11,000원짜리인데 그리고 브랜드는 이 책에서 소개한 펜텔 오일 파스텔 48색인데 11,000원짜리인데 세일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7,190원 엄청 싸게 느껴졌는데 배송비 3,000원이 붙으니까 아, 이것은 뭐야? 190원이 더 오버됐잖아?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근데 최근에 제가 이제 네이버 블로그도 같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블로그는 다른 쪽이에요. 이쪽은 아니고. 근데 이제 그거는 또 성격도 다르고, 그런데 그 블로그에서 이벤트가 있었죠. 나 블로그야 뭐 이러면서 네이버 뭐 블로그 16주년 기념 이벤트 이래서 자기 블로그의 정체성을 좀 밝히는 뭐 이제 그런 그 포스트를 하면 네이버 페이 1,000원 준다 막 이런 거에 낚여가지고 포스팅 했습니다 또. 네. 그리고 그동안 뭐 소소하게 이렇게 네이버 페이로 썼던 거, 그 적립, 이렇게 네이버 페이로 쇼핑을 했더니 적립금이 쌓여서 뭐 2,300 얼마 정도가 있었어요. 그랬더니 이제 그거 다 쓰고 나니까 다시 가격이 7,000 몇 얼마짜리로 다운이 되더라고요. 와, 근데 사람 마음 너무 간사한 거 있죠. 7,190원인데 배송비 붙어서 10,190원 되니까 이거 뭐야? 비싼 거 아니야? 막 이런 느낌 들다가 네이버 페이로 또 그거를 가격이 줄어드니까 왠지 뭔가 엄청난 일을 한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뭐냐면 결국 뭐 자본주의에 낚이는 거죠. 자본주의의 상술, 마케팅 뭐 이런 거에 그냥 낚이고 있는 거죠. 제가 볼 때는 그래요. 그러나 이 작업을 위해서는 오일 파스텔이 꼭 필요했고, 오일 파스텔을 드디어 이제 구매를 하게 됐고, 나름 합리적으로 구매를 한 것 같아서 내심 뿌듯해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좀 그렇게 포인트 따져가면서 막 혜택 따져가면서 이런 거 잘 못했거든요. 근데 제 주변에 그런 거 되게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보면 아, 경이롭다 막 이제 이런 지경이었는데, 왠지 막 같은 물건 비싸게 사면 굉장히 나만 손해본 것 같고 그런 약간 유능감 떨어지는 느낌 그런 거 있었거든요, 사실은. 그리고 제가 뭐 많게는 아니지만 주식을 좀 했었어요. 주식. 네. 아, 진짜 뭐 굉장히 소액이라서 제가 주식하고 있어요라고 어디다 말도 못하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해보니까 이 100원, 200원 등락에 따라서 뭐 보유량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그 손해와 이익이 장난 아닌 거예요. 그래서 평소에 100원, 200원 뭐 이런 거, 1000원 이런 게 우습게 봤는데 그게 모이면 또 상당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우습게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좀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위한 에서 조금 똘똘해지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일 파스텔을 구입을 해서 이제 다음부터는 지금 이제 이 책 나에게 위로를 주는 따뜻한 손그림. 이 책은 이제 연필, 그 다음에 색연필, 오일 파스텔 이렇게 사용하는 거 알려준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근데 이제 그동안 오일 파스텔이 없어서 오일 파스텔을 써야 되는 거에는 도전을 못했는데 이제 오일 파스텔 쓰는 거에 도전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. 이게 막 칠해도 되는 것인가 싶긴 합니다만. 오늘은 이제 hobby라는 주제로 세 가지 그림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카메라, 그다음에 롤러브레이드, 그리고 기타라기보다는 이제 우쿨렐레라던데 아마 이제 뭐 작가님의 취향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작가님의 hobby겠죠? 이 중에 저는 뭐 카메라 정도? 이제 카메라가 그냥 저는 요즘 이 촬영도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긴 합니다만, 사진 잘 찍고 싶어요, 진짜. 그러니까 뭔가 좀 더 테크니컬하게 좀 더 작품성도 높게 찍고 싶다는 열망이 있습니다. 좀 더 노력해 보려고요, 그쪽으로도. 그래서 이거는 작가님의 hobby고 저의 hobby하고는 좀 관계가 없습니다만, 어쨌든 핑크색 롤러브레이드가 굉장히 좀 나름 예쁜 것 같아요. 롤러브레이드에 관련된 것들, 708, 7080 뭐 이런 거 관련 영상 나올 때 보면 뭐 롤라장 뭐 이런 거 막 나오긴 하는데, 저는 딱 한 번 인생에서 딱 한 번 가봤던 것 같아요. 정신없었다는 기억밖에 없고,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어떤 핑크색의 롤러브레이드 되게 색감이 예뻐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어제 이제 지역 방송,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큰일 났다. 네, 쿨 그레이 해야 되는데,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, 작가님? 네, 뭘 어떻게 하겠어요. 지우개를 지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는 거죠. 그래서 그렇죠. 그래서 어제 제가 난생 처음 라디오 방송국에 가서 인터뷰를 했답니다. 우후. 네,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. 아는 지인이 이제 라디오 방송 PD인데, PD들은 항상 섭외하는 게 굉장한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모든 인맥을 총동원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갔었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처음 경험이어가지고 엄청 떨었어요. 하루 종일 사실 한 10분도 안 되는 라디오 출연을 위해서 원고를 몇 번이고 읽고 다시 읽고 녹음해서 다시 듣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다는 걸 모를 거예요, 우리 김 PD는.
네, 그래서 그냥 크게 방송에 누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인터뷰는 마무리가 되었고요. 이거 완성을 하였고요. 되도록이면 저도 이제 연재를 하는 걸 주기적으로 요일을 정해놓고 해야 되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. 좀 더 자주 뵐 수 있도록 네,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완성본은 뒤에 예, 그 사진으로 첨부하도록 할게요.